자, 마플개념익힘. 자, 코사인 제곱이 있고 <clears throat> 사인 제곱이 있단 말이야. 그럼 코사인 제곱을 바꿔주는 게 기본 국룰이죠. 사인 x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 x 제곱이 뭐니까? 일이니까 사인 x 제곱을 항상 일 빼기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도 있고 코사인 제곱이라는 것을 일 빼기 사인 제곱으로도 바꿀 수 있다라는 걸 항상 써볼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 녀석은 마이너스에 일 마이너스 사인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사인 x 더하기 사라고 쓸 수 있겠지. 그러면 사인 x라는 거를 뭘로? T라고 바꾸자. 그럼 t의 범위는 뭐가 되더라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. 돼요? 자, 그래서 주어진 식을 바꾸자. Y는 요 식을 사인을 t라고 바꾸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사 플러스 삼이라 쓸 수가 있겠지. 그럼 이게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? 아래로 볼록 축이 뭐가 돼요? T는 이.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를 생각하자 이런 의미가 되겠지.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. 그래서 최대는 t에 뭐 넣었을 때? 최대. 최소는 t에 뭐 넣었을 때? 일 넣었을 때. 됐어요? 그래서 계산만 해주면 최대 최소가 끝이 납니다. 근데 틀렸네. 왜 틀렸을까? 내가 이놈의 범위를 전혀 고려하지 않았거든. 범위가 안 나와 있으면 이게 맞아요. 근데 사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. X축이 있고 Y축이 있는데 영에서부터 파이까지만 사인 그래프를 생각한다는 것은 요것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 말인 즉슨 t가 가질 수 있는 범위가 이게 아니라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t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뜻인 거예요. 그럼 영부터 일까지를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여기가 t가 마이너스 일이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영에서부터 일까지를 보자라는 거니까 t가 영일 때 최대값이 나오는 것이고 일일 때 최소값이 나온다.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. 알겠어요? 그래서 x의 범위에 따른 이 t값의 범위 신경 써서 잘 봐야 된다는 뜻이다. 자, 그 다음 거는 사인 제곱을 바꾸겠지요. Y는 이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제곱 플러스 사 코사인 x 플러스 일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더라. 그럼 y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x의 제곱 플러스 사 코사인 x 플러스 삼이 되겠지. 그래서 코사인 x를 뭐라고? T라고 써보자. T의 범위는 뭘까요?
<clears throat> 그래프를 그려야지 또.
얘는
음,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나옵니다.
일에서
영에서부터 요게 한 바퀴단 말이야. 이 파이. 근데 한 가운데로 잘라가지고 여기를 생각하래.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다 나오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의 t값의 범위는 이거다라고 확정 짓고 시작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. 자, 그래서 이놈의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y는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사 티 더하기 삼이니까 위로 볼록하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, <clears throat> 축이 뭐예요?
t는 마이너스 일.
두 근의 합이 이죠? t는 일이란 뜻입니다.
아, 맞네.
됐어요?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니까 마이너스 일이 뭐 이 정도 있을 거고 일은 여기 있는 거니까 요렇게 범위가 잡힌다. 그래서 일 넣었을 때가 최대더라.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가 최소더라. 이 말이 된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<clears throat> 그래서 앞에보다 여기가 최대 최소 부분이 생각보다 더 쉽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유리함수꼴. 음, 유리함수로 하면 되지. sin x를 뭘로?
T, X는
자, x의 범위 다 나왔죠? t의 범위는요?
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일에서
자, 자동으로 퐁 t 나와야 됩니다. 자, y는 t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오.
t
자, 여기서 우리가 점근선을 알긴 알거든. t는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알 수는 있는데, 어차피 이거를 표준형으로 만들었을 때 t 플러스 이분의 분자가 뭔지는 정확하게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. 양인지 음인지. 그래서 표준형을 항상 바꾸세요.
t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일
이분의 마이너스 이에 t 플러스 이, 여기 오니까 플러스 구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t 플러스 이분의 구 빼기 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더라.
아, 오 마이너스 이
그래서 점근선이다 라는 것이
t는 마이너스 이
t는 마이너스 이, y는 마이너스 이, 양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있을 거다.
y는 마이너스 이 일,
마이너스 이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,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이런 뜻이 되겠지. 그래서 최대는 t에다가
마이너스 마이너스
최대는 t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서 계산해주면 된다는 뜻이고, 최소는 t에다가 일 넣어서 계산만 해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.
일.
응?
와,
자, 여기에 코사인 앞에 a가 붙었지? 맞죠? 그러면 이제 조금 까다로운 문제가 된 거야. 고일 과정에서도 일 차의 계수에 알 수 없는 어떤 미수가 붙어 있을 때, 흔히 미정계수를 하는 건데 이게 붙어 있을 때 좀 까다롭거든요. 왜냐? 축의 위치가 정해지지 않기 때문에 언제 최대인지 언제 최소인지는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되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좀 귀찮아지는 겁니다. 자, 이것도 이제 sin x 제곱이라는 것을 뭘로?
일
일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제곱으로 바꿀 거고, y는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제곱 플러스 이 코사인 이에이 코사인 x, 여기 일은 없어지겠네, 그쵸? 요걸로 완성. 그럼 코사인 x를 뭘로? T라고 치환할 거야. t의 범위는 x의 범위를 확인한 다음에 한 바퀴 돈 거잖아. 그럼 x가 실수 전체일 때나 요 한 바퀴 돌 때는 큰 차이는 없다. 전체적인 그래프를 완벽하게 그리려면 뭐 다 따져야 되는 거지만은 한 바퀴만 있으면 뭐 크게 문제될 거 없이 내가 아는 코사인 사인의 범위를 바로 적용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y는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티를 생각을 할 건데 우리는 구간이 정해져 있어. 뭐라고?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로 이렇게 대충 정해져 있는 상태인데 임마 이거의 축이 뭐예요?
T는 A.
T는 a란 말이야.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를 볼 건데 근데 최대값이 오라고 그랬죠? 그래서 첫 번째 위로 볼록합니다.
일
위로 볼록한데 최대값을 찾을 거야. 어. 그러면 바깥에 안에 다 해야 되네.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야.
마이너스
그럼 요, 요 점선 사이에서만 봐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가 최대라는 거예요. 여기만 봐야 되니까. 그러면 이, 이 범위에 대해서 최대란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다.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에이인데 얘가 최대값인 오로 결정이 된대. 젠장, 양수 a네. 뭐 할 피, 일단 했으니까 계속하자. 이에이는 뭐예요?
마이너스
마이너스 육, a 값이란 마이너스 삼이 이것도 성립합니다.
마이너스
그런데 양수를 했으니까 이제 이거는 버려야 된다 이 말인 거예요. 저 때도 확인해야 돼요. 저 말이 없, 양수란 말이 없으면. 두 번째, <clears throat>
영에서
a가 요 사이에 들어있을 때, 자, 등호는 선생님이 먼저 넣습니까? 정의역에 포함되는 상태를 보고 써주시면 됩니다. 보통 요 안에 집어넣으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그려지더라. 그럼 꼭다리가 제일 큰 거잖아요. 그러면 결국 A 넣었을 때가 제일 크겠지. 축이 A일 때니까. A 넣어볼래요?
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제곱.
A 제곱.
a의 제곱이 뭐다?
오.
오일 때. 그럼 a란 풀마 루트 오인데 양수만 생각했는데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해놓고 이보다 큰 a놈은 안 된다 이 말인 거예요.
루트
모순. 그래서 세 번째 축이 이제 이쪽에 있을 때, 그래서 a가 일보다 큰 범위에 있다면 요렇게 그려질 거니까 일 넣었을 때가 최대일 거야 라는 뜻이죠. 그래서 일 집어넣어 보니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이가 최대값인데 걔가 오가 돼야 되더라.
이 에이 마이너스.
그래서 a는 삼이다 이 말이 된 거예요. 구분을 반드시 해서 쫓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.